이렇게. 두 번 가지 마요. 자, 이렇게. 티닝 처리를 틸 수 있으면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거 안 하고 막 가는 사람 분명히 또 있어요. 어? 그리고 어, 티닝으로 제가 이제 라인 잡는 거 알려줄게요. 티닝으로 먼저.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티닝은, 자, 요 상태에서 모히칸을 가야 되잖아요. 그쵸? 티닝으로 길이를 잘라요. 이렇게. 속에는 치지 마시고 겉에를 치세요. 점점점 가면서 속에 머리 자르는 거 아니에요. 속에 머리 잘못 자르면 타먹는다고 제가 분명히 했어요. 뭐예요? 겉에를 가시는 거예요. 겉에. 점점점 잘라가면서 뭐예요? 아까 우리 위험하다는 지요. 자, 모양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얼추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도 뭐예요? 음. 티닝 쉬워요? 안 쉬워요? 티닝이. 티닝 모히칸 만들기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쉬워? 아, 네. 점점 티닝으로 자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장가위. 아까 티닝을 해놨으니까 어때요?
쉬워요.
힘이 많이 들어가요? 적게 들어가요? 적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때요? 계속 잘라 올라가는 거예요. 잘라 올라가서 가운데 머리는 길게 자르고 양쪽에 있는 머리는 짧게 자르고.
가운데 머리는 길게, 가에, 가에 있는 머리는 짧게. 이제 모양 나와요, 안 나와요? 근데 틴닝을 쳐놨으니까 어때요? 힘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힘이 있어요. 그래서 모양을 잡고, 뒷머리 같은 경우도 똑같이 뒷머리는요, 많이 자르셔야 돼요. 뒷머리 자를 때는 많이 자르셔야 돼요. 뒷머리도 이렇게 펌퍼짐 하잖아요, 너무. 그쵸? 그래서 그 뒷머리에 펌퍼짐 하는 거를 뭐예요? 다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자, 가위로 자르는 것도 재밌죠? 그쵸? 응? 응? 자, 요 상태에서 지금 가운데가 지금 아직까지도 가운데가 머리숱이 많아요. 그쵸? 근데 뭐예요? 자, 한 번, 두 번. 제가 몸이 이동해야 안 해요? 이동하죠? 이렇게 이동하면서 돌리시라고요. 이동하면서. 아셨어요? 한 곳에서 계속 이거 하지 말라고. 꼭 이거 하지 마요. 하지 말랬는데 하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는 사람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 이제 라인 잡아야겠죠. 라인. 라인 잡아야겠죠. 이뻐요? 라인 나왔어요? 응? 라인 나오죠? 난 안 보여. 나왔어요? 어? 자, 이런 부분도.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속을, 수술, 수술, 속에를 치시면 안 돼요. 계속 겉에를 치셔야 돼요. 그렇다고 길이 자르지 마시고요. 어? 봤을 때 머리숱이 많은 부분, 길어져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이제 솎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커트는, 남자 커트는 뭐다? 조각이다. 조각. 조각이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계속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제대로 나왔는지, 선이 제대로 맞는지 안 맞는지. 계속 찾아놔서 라인 맞춰주는 거야.
봐봐. 카메라도 나만 절실함이 있어. 얘는 절실함이 없어. 그냥 이렇게 대고만 있으면 돼. 그치? 어? <laughs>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자르는데 여러분들 가서 방송 보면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한 대 때려, 가서. 한 대 때려. 때려줘, 얼른. 어? 쫓아와야 되는데 그걸 못해. 음, 다 비켜주거든요. 나중에 자기들이 공부할 건데 다 비켜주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모양 나왔나요? 난 잘 안 보여서. 자, 이 상태에서요. 제가 이제 추구하는 건 뭐예요? 가장 깨끗하게. 태어난 머리 있는지 없는지 다 찾아내서 가장 깨끗한 라인 만드는 거예요. 아셨죠? 뭐예요? 고, 거울 속에, 고객님은 거울 속에 뭐 봐요? 저거 언제 자르나? 좌우대칭이 저거 언제 자르나? 그거 봅니다. 어? 그래, 안 그래요? 오늘은 제가 보여줄 게 없고요. 어, 여러분들이 할 게 많아요. 다 찾아내야 돼요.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 안 보여요. 멀리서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여기서 싱글링 할 때 여기서 엄지손가락이 길이를 선정해요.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이 붙였느냐, 띄었느냐, 붙였느냐, 띄었느냐. 요거 가지고 길이 조절을 해요. 자, 엄지손가락이 붙었어요. 엄지손가락이 붙었어요. 엄지손가락이 붙었어요. 그러면 짧아지겠어요? 안 짧아지겠어요? 짧아지겠죠. 띄었어요. 길어지겠죠. 그쵸? 자, 지금 형태는 다 디자인 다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죠? 내, 제가 다리를 많이 벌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어?
없어요.
어, 다리 벌릴 많이 필요가 없어요. 다리 오물, 오물을 빼야지만 가위날이 음, 섬세하게 들어가려면은요, 다리를 오므리시고요.
세심하게.
가위날이 굳이 나, 많이 벌릴 필요가 없어요. 자세는 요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하면 힘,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많이 꺾, 손가락을 더 많이 꺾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요 자세, 이 자세로 가지고 뭐예요? 해보세요. 훨씬 더 편해요. 그 대신에 이 자세로 하면은요, 가위가 잘 안 움직여요. 근데 이 자세로 하면 가위가 조금 움직일 수 있을 소지가 좀 있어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해주시면 돼요. 가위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래서 딱 보시고 문제점이 있는 부분 다 찾아내서요.
일 밀리미터 단차도 없이 깨끗하게. 자, 그리고요. 어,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드린다 그러면 싱글링을 자를 때요. 내 가위날과 내 눈높이는 맞아야 돼요. 아셨어요? 다리를 오므려야 되겠어요? 안 오므려야 되겠어요? 이걸 해야지 보여요. 자, 이 상태에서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셨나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 라인 보실래요? 어때요? 보여요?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깨끗해요? 보여요? 여기는 문제점 있죠? 있어요? 없어요? 문제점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여기 튀어나왔잖아. 안 보여? 여기 튀어나왔잖아. 이것조차도 고객은 용납이 안 돼요. 이거 다 자르셔야 돼. 띠띠. <laughs> 자, 잘랐으니까 어때요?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자, 이제 오늘 요렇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까지 다 체크해서 잡을 거예요. 어, 오늘 완전 싱글링 퍼펙트하게 머리 잘라주세요. 자, 시작합시다. 네. 이거 다 잡아. 이거 다 잘라. 이거, 이거 다, 다 지저분하잖아. 아니, 싱글링으로 자르라고. 음, 너무 지저분하잖아. 먼저 길이부터 자르고, 티닝 먼저 하지 마시고, 길이 먼저 잘라요. 길이 무조건 삼각 꽃갈 모양 만드세요. 티닝 처리하지 마시고, 티닝은 나중에 길이 먼저 잘라요. 너무 빨라. 더 천천히. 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더 천천히. 자르는 게 많은 겨. 응. 안 자르잖아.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다들. 각도는 상관없어요. 네, 각도는 상관없어요. 무조건 위에 가운데만 길면 돼요. 네, 무조건 가운데만 길면 돼요. 각도 상관없고요. 무조건 가운데만 길면 돼요. 근데 가, 가운데를 너무 짧게 자르시면 안 돼요. 가운데는 무조건 많이 길어야 돼요.
한 번에 그렇게 자르지 말라니까. 가위는, 자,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더 잘라, 옆에. 옆에 더 짧게 잘라, 옆에. 그렇지. 더 짧게. 더 짧게. 확실히 세워서 더 짧게. 그렇지. 옆에 많이 짧게 잘라요. 어차피 다 잘라야 돼요. 선생님, 양이 너무 많아요. 반만 줄이세요. 반만 줄여요. 양이 너무 많아. 음, 가운데만 무조건 길게 잘라요. 가운데 무조건 길게 잘라. 더 짧게 잘라요. 거기도 잘라서 더 짧게 자르라고.
아, 이거보다 짧게요?
어. 더 많이 짧아져야 돼. 그래야지 너무 막, 가운데 너무 길면, 응.
저는 너무 길면 안 해서.
응. 너무 길면 안 서요. 더 짧게 잘라요. 이거 더 짧게 잘라요. 어차피 그거 다 잘라야 되는 머리야. 이거 밑에 거 자르라고 이렇게 세워서 이거 자르라고. 이거 다 잘라야 되는, 다, 다 잘라 나가야 되는 머리야. 모히칸 많이 잘라봤죠? 바리깡으로? 오늘은 이제 싱글링이야. 어?
바리깡으로 쉬워요.
자, 어느 정도 자른 사람들은 이제 티닝으로 하시는데, 티닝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타먹습니다. 머리 자르는데 거부는 없어, 여기. 여기 원장님.
그러니까 내 옆에서 지금 가위 소리가 막 나니까 막 미치겠어. 네, 옆에서 가위 소리가 너무 빨, 빨라가지고.
저렇게 가위를 저렇게 하신 분들이 빨리 배워요.
미안. 막 내가 막 조급해.
자, 두 번은 가지 마요. 한 번에 자, 들어가요. 두 번은 가지 마요. 두 번은 가지 마. 한 번에 가요. 이제 조각을 하는 거예요. 조각. 조각을 해서 V라인을 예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너무 펑퍼진.